잼매수님, 안녕하세요. 저희는 평범한 중장년층의 남성들이 이루어진 요셉성가대입니다. 수요일 저녁 시간과 일요일 아침 시간에 연습으로 다듬어진 성가를 매주 일요일 아침 9시 미사에 주님께 봉헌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우리 요셉성가대의 주축이 되실 50, 60대의 형제님들을 초대하오니 많은 호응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천사의 양식은 우리 양식 되고.
안녕하세요. 마두동 형제 여러분. 요셉 성가대는 믿음으로 노래하는 아름다운 성가대입니다. 혼자 만들 수 없는 아름다운 노래를 함께 만들어갈 때 하나님과 하나됨을 느낀답니다. 요셉 성가대에 오셔서 이 기쁨을 같이 누리지 않으시겠습니까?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저희 성가대는 지금 현재 일산에서 유일한 남성 성가대지요. 남성들만이 낼 수 있는 정말 진솔한 화음은 어디서도 듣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전부 100% 아마추어들로 구성되어져서 노래를 좋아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와서 잘 하실 수 있습니다. 성가를 저희들이 부르는 중에 얼마나 많은 감동을 받을 수 있는지 정말 많은 체험을 하였습니다. 이 체험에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고요히 다가오는 빛의 향기여, 우리의 사랑 영원히. 요셉성가대는 음악을 사랑하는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함께 하셔서 기쁘게 성가 봉헌하며 사랑이신 예수님 안에서 머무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저희 요셉성가대는 여러분들에게 많은 음악적 재능을 발견하게 해주고 또 음악을 모른다 하더라도 음악을 배울 수 있는 기회를 갖다 기초부터 다 알려주는 곳이니 걱정 마시고 무서워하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하면은 분명히 인생의 후반전을 주님에게 영광 돌리는 좋은 모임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이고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Everyone 많이 오세요. 우리 요셉성가대 젊은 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같이 성가도 부르고 이런저런 많은 얘기도 하고 또 평생 가는 친구로 우리 지역사회도 잘 봉사도 하고 놀고 이러면서 좋은 시간 가져요. 많이 오세요.